안녕하세요. 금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십일월 운세 보상이 따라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은 금전, 연애, 일적인 면에서 어떤 보상이 들어오는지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카드 선택하셨나요? 설명란에 타임 테이블을 클릭해 보세요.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절제 카드와 텐컵 카드가 나왔네요. 그동안 노력이 드디어 완벽한 행복과 풍요로 보상받는 한 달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지출이 줄고 돈의 흐름이 안정되겠어요. 기다리고 있는 돈이나 거래가 잘 풀리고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연애운에서는 관계가 편해지고 감정이 따뜻해지네요. 오래된 인연은 오해가 풀리고 새로운 인연은 마음이 맞는 사람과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어요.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시기입니다. 일적인 운에서는 함께하는 사람들과 협력운이 좋네요. 하던 일에서 안정감이 생기고 성과가 차분히 따라옵니다. 욕심부리지 않아도 결과가 따라옵니다. 이번 달은 마음이 꽉 차는 행복이 오는 시기입니다. 해피엔딩 한 달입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 두 번째 카드 볼게요. 힘 카드와 아홉 개 컵 카드가 나왔네요. 노력은 역시 배신하지 않네요. 강한 의지와 끈기가 드디어 당신의 소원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금전운에서는 밀린 돈이나 보너스, 성과금처럼 눈에 보이는 결과가 생깁니다. 지출도 안정이 되네요. 그동안 버틴 만큼 채워지는 한 달입니다. 연애운에서는 당신의 진심이 전해집니다. 혼자이신 분은 관심 있는 사람이 다가오고 연인이 있다면 마음이 한결 가까워집니다. 감정이 따뜻하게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일적인 운에서는 포기하지 않았던 일에서 결과가 나옵니다. 상사나 주변의 인정을 받고 새로운 기회, 제안도 들어올 수 있어요. 이번 달은 포기하지 않았던 그 마음이 결국 당신이 바라던 현실을 만들어줍니다. 소원 성취 한 달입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 세 번째 카드 볼게요. 에이스 펜타클 카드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네요. 이번 달은 운명적인 재물 보상이 들어오겠어요. 새로운 시작과 함께 행운이 굴러 들어오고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물질적인 대박까지 가져다 줍니다. 금전운에서는 수입이나 계약, 보너스 같은 현실적인 보상이 들어오네요. 막혔던 돈줄도 풀리고 운이 한 번에 바뀌는 시기입니다. 연애운에서는 운명적인 만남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우연한 계기로 인연이 연결되거나 새로운 관계도 빠르게 가까워지겠어요. 커플들은 서로의 관계가 단단해지네요. 일적인 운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어요. 프로젝트 제안이나 계약 등 예상 밖의 제안이 당신에게 행운을 가져옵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 빛을 볼 타이밍입니다. 이번 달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기회와 돈벼락이 쏟아질 수 있어요. 보상 파티 확정입니다. 금타로가 응원할게요.